여덟 번째, 소화, 데이터 처리 지원 체계. 데이터를 처리하고 효율을 높이는 로봇의 소화기관. 인간의 소화는 음식을 잘게 나누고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컴퓨터 세계에서는 이런 역할을 보조연산과 데이터 흐름 관리가 담당하죠. 이 과정을 통해 시스템은 효율을 극대화하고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미래 로봇에서도 이 과정은 매우 중요하며 로봇의 연산 속도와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 능력을 결정합니다. 데이터 처리 지원 부품들의 자기소개. 코프로세서, 보조 소화기관. 나는 연산 보조 전문가 코프로세서다. 소화기관의 핵심 영양소 처리처럼 씨피유의 부담을 나눠준다. 미래 로봇에서는 내가 AI 연산이나 복잡한 판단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돕는다. 캐시 메모리, 즉시 사용 가능한 에너지 저장고. 나는 순발력의 원천. 자주 사용하는 데이터를 즉시 불러와 연산 시간을 단축한다. 미래 로봇이 순간적인 판단과 빠른 반응을 수행하도록 지원하며 지능의 순발력을 높이는 핵심 역할을 한다. 버퍼 메모리, 데이터 흐름 조절기. 나는 흐름 관리자. 데이터가 소화관을 지나가듯 잠시 머물게 안정적인 처리 환경을 만든다. 미래 로봇에서는 센서 데이터가 흘러넘치지 않도록 관리하며 연속적인 작업과 학습을 원활하게 한다. 레지스터, 최전방 데이터 보관소. 나는 초고속 임시 기억소. CPU 안에 내장되어 바로 연산에 사용할 데이터를 잠시 보관한다. 미래 로봇의 최단 시간 연산을 가능하게 하여 가장 기본적인 명령 처리에 속도를 더한다. 바이오스 칩, 기본 소화 명령. 나는 기본 소화 명령. 시스템의 초기 부팅과 설정을 관리하며 자동으로 초기 반응을 수행한다. 미래 로봇의 초기화 및 안전 제어 프로토콜을 담당하는 필수적인 기본 명령 체계다. CMOS, 소화 시계. 나는 시스템의 시간 관리자. 시스템이 꺼져도 기본 환경과 설정을 기억한다. 미래 로봇의 안정적인 운영과 필수 시스템 정보 유지를 지원한다. RAID 컨트롤러, 대용량 데이터 소화 전문가. 나는 대용량 소화 시스템. 복잡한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저장하고 오류 시 복구한다. 미래 로봇의 대규모 학습 내용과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고급 기억 관리 장치로 활용된다. 로봇은 이제 복잡한 데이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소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효율 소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열을 식혀주지 않으면 시스템은 마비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봇의 체온과 공기 순환을 책임지는 폐, 폐냉각 공기 흐름 체계가 스스로 이야기할 것입니다. 로봇이 어떻게 지속적인 고성능 상태를 유지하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기대해 주십시오.